어떤 거 하나 맛볼까? 오케이. 노릇 정했어. 야. 어우, 뜨거운데 맛있네. 어, 감자가 너무 맛있네요. 아, 촉촉한 게 바삭한 게 역시 베이컨은 뭐하고든 다 궁합이고. 음. <laughs> 어째? 아주 난리 났어요. 그냥 선물이 들어와요. 후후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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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정말 thank you죠. 어, 참. 왜들 이러시지? <laughs> 나야 너무 좋아서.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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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라. 음, 어떡해 어떡해.
역시 오늘도 치킨 허벅지 살입니다. 이게 맛있죠? 닭다리살도 맛있지만 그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? 그냥 먹기 좋은 그 정도로 썰어서 준비할게요. 이만큼의 양이 되었고 얘를 일단 옆에 접시에 옮겨 볼게요. 옮겨 놓고 홀리님이 이렇게 하면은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씩.